삼백사십이 장 찬송하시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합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건물 잊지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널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한 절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어, 성경에서 말씀하는 시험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어, 우리를 하나님께서 믿음을 따라 살고 있는가, 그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보내시는 그런 시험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성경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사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가, 아니면 하나님보다 이삭을 더 사랑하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시험하실 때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내가 네게 지시한 곳에 가서 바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험 문제를 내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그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친히 목격하게 되십니다. 아들 이삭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순종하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모리아의 제단에 묶여져서 바쳐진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제야 알았다. 너 합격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여호와 이레로 아들 이삭 대신에 양을 잡아서 바칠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있게 될 때에 하나님은 질투하시면서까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사랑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그 어떤 것 앞에서도 우리는 미혹을 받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 시험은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더 강하게 하시기 위한 그런 시험인데 이것을 트라이얼, 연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연단하실 때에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우리 믿음이 더 깊어지고 굳게 되어지고 견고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연단하시는 그런 시험을 보내어서 우리가 그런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의지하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의 고백이 욥의 고백과 같이 되어지고 또 시편 백십구 편에 내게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기 이전에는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야 하나님의 율례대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이런 고백과 같이 우리를 연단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사람, 주 예수께 붙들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섭리하시는 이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세 번째 시험은 페이라스모스라. 그래서 미혹입니다. 사탄의 미혹, 마귀의 미혹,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보내시지 아니하신다. 이것은 우리의 욕심에 끌려서 마귀가 주는 그 탐심과 욕심에 끌려서 우리가 욕심을 내음으로 이런 미혹에 빠지는 그런 시험을 우리가 당하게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들에게는 그런 시험에 따라 할지라도 피할 길을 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그런 시험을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피하게 하셔서 능히 이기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시험하시는 시험을 통해서는 하나님 사랑이 변함이 없음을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연단의 시험을 통해서는 더 견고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즐겨 행하는 자로 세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시고, 마귀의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능히 이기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도움이, 도우심의 역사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우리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서라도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과 시련과 마귀의 어떤 그 시험 앞에서도 우리는 능히 이기고 견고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율례 안에 굳게 세워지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깊이 마음에 새기시면서 어떤 시험의 때도 승리하시는, 능히 이기시는 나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시험의 때에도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고, 시련의 때에도 그 시련을 통해서도 믿음이 굳어지고 견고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마귀의 미혹 가운데서도 피할 길을 내주시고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도우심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하나님께 모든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시험을 이겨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어떤 시험 앞에서도 우리가 능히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모든 육신의 질병과 약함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치유하심의 역사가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역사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손대는 사업장과 가정에 또 일터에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어지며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 나라와 민족 위에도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의 모든 삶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시험을 이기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